사주명리학 공부 길라잡이 이십일 편째입니다. 자, 오늘은 병화, 천간 녀석 중에 병화, 불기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병화는 큰 불기운이라고 그랬어요. 양기운이 강하죠. 천간에 있는 불기운으로 크다. 그럼 뭐가 연상될까요? 그렇습니다. 태양입니다. 태양. 천자, 천간에 존재하기 때문에 태양과 같다. 아, 그래서 이 태양이 나중에 공부할 때 보면 그래요. 구름에 가려 있는지 바짝 떴는지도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천간의 병화는 태양과 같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병화 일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병화 일간은요, 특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행동력이라든가 실행력이 아주 강해요. 좀 욱하는 다혈질적인 양기운이 있어갖고 열성적이고 열정적이에요. 한편 그렇게 좀 급하고 하다 보니까 실수와 과실이 많아요. 그래서 시행착오가 자주 생기는 거죠. 자, 머리 지능은 명석, 명, 명석한 편으로 뒤끝이 없어요. 참을성이 약하고 비밀 간직이 좀 어렵죠. 그 가식이 없어요, 솔직하고. 근데 말이죠, 음흉한 사람들의 속기 쉬워요. 음기운을 많이 가진 음흉한 사람들한테 참 속기가 쉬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 병화일간은 주의할 것이 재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좀 기본파들이 있어가지고 지출이 아주 빈번해요. 그래서 이런 걸 참고하셔서 병화를 익혀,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